되고요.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뭐 공연장에 많이 찾아와 주시지 못하고요. 아, 그래서 그렇게 잠시 동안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는데 그걸 어떻게 나름대로 버티겠다고 네, 넷플릭스도 시-, 신청하고 <laughs> 그러면서 혼자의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. 뭐 나름 잘 버텼다고 생각을 하고 하루하루를 걸어왔는데 아, 제가 이 샤이닝 연습을 다시 하기 시작했었던 때 그 첫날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어, 공연장을 들어서는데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음. 네, 저를 기다려주던 그 스태프분들이 그 자리에 계시고 또 동료분들, 음, 음, 또 형님들, 후배님들 옆에 계신 것이 얼마나 큰 힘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공연을 하면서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들 당연히 알고 있지만 어, 관객 여러분들께서 한 분, 두 분 찾아와 주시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공연을 하면서 제가 좀 뭐랄까요, 치유가 된다고 해야 되나요? 어, 막혀있던 삶이었는데 그냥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이렇게 묵묵히 하루하루 공연을 하다 보니까 그게 저한테 너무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이번에 다시 새삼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공간, 그리고 동료들, 스태프분들, 이 모든 것들이 소중하다는 것을 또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여전히 저희는 힘들게 공연을 하고 있고 힘들게 또 보러 와주시고 계시죠. 어, 감히 말씀드리는 건, 어, 정말로 이 시간들, 이 순간들이 소중하다는 거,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힘을 내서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다는 거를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저를 치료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꼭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아, 이 혜화동 되게 좁잖아요. 동네 하나인데 여기서 공연 몇십 개가 올라가는 곳인데, 아, 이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무대에서 직접 보여 저희가 선보이고 또 그거를 관람해 주시고 굉장히 아날로그적인 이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, 그 디지털, 뭐 유튜브, 넷플릭스 그걸로는 절대 표현이 안 되는 무언가가 분명히 이 안에 있는 것 같아요. 그것만으로도 참 소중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음.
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전히 힘든 삶을 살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, 어, 힘내셔서 하루하루 걸어 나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저희가 그 힘을 드릴 수 있도록 또 열심히 공연하겠습니다. 저희 샤이닝도 그렇게 찾아올 거고요. 제가 너무 말을 길게 했는데 <laughs>
아, 너무 좋네요.
어, 다시 한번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스태프분들 안 보이는 곳에서 도와주셨던 여기 앞에 뭐 음향팀, 또 조명팀, 또 영상팀, 우리 또 음악팀, 뭐, 네, 오종남 <laughs> 그리고 저희 분장팀, 또 소품팀, 네, 그리고 저희 회사 식구분들, 그 기타 제가 저희가 말씀 못 드렸던 의상팀, <laughs> 모든 스태프분들께 이 자, 어, 이 자리를 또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고, 그 자리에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 꼭 전하고 싶습니다.
연출팀, 인무팀, 땀팀. 네.
아, 저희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 손잡고 큰 인사드리고 이 자리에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